안녕하세요. 티비 박서방입니다. 올해의 기대작 RG 갓건담이 드디어 유월에 발매됩니다. 티비 박서방에서 진행했던 상반기 wishlist 베스트 파이브에서도 커뮤니티에서 진행했던 구독자 투표에서도 정말 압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갓건담인데요. 지난 십이월에 진행한 박서방의 갓건담 라이브 강의 다들 보셨나요? 그동안 발매되었던 제품들의 부품 수, 실제 설정 크기, 박스 규격 등을 조사하고 분석해서 이번에 나올 RG 갓건담의 일부 스펙을 유추해 보았는데요. 그 풀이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뒤에 나올 박박사의 갓건담 강의 놓치지 마세요. 아, 그 전에 갓건담의 기본 설정과 반다이 하비 사이트에서 공개된 RG 갓건담의 정보들을 미리 알고 있어야 이해가 훨씬 쉽기 때문에 빠르고 간단하게 잠깐 훑어보겠습니다. 갓건담은 기동무투전 지건담에 등장하는 모빌 파이터 건담으로 주인공 도몬카슈의 기체입니다. 모빌 파이터는 모션 센서 시스템으로 파일럿과 기체를 일체화시키는 조종법을 사용하기 때문에 인체와 가까운 가동들을 보여줍니다. 그동안 나왔던 갓건담 제품들 살펴보겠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나온 키트로는 엠지 갓건담이 이천일 년, 그 뒤로 하이퍼모드가 이천삼 년, 에이치지 갓건담이 이천십 년, 하이 레졸루션 갓건담이 이천십구 년에 발매했습니다. 하이 레졸루션을 제외하면 그나마 가장 가까운 발매 연도가 십 년도 더 된 이천십 년일 정도로 갓건담은 상품화가 자주 이뤄지는 키트가 아닌데요. 이번 유월에 드디어 알지로 만나보게 되었네요. 자, 그러면 반다이 하비 사이트에 공개된 정보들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하비 사이트에 나와 있는 이미지를 보면서 한 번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Advanced 엠에스 Joint를 사용해서 인체 구조를 표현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들을 지금 나타내고 있죠. 팔짱 포즈를 재현하기 위해서 어깨가 탈골되는 듯한 느낌으로 빠질 수 있어야 되잖아요. 빠져야 감싸 안을 수 있으니까. 팔목도 요걸 이렇게 굽히거나 넣거나 하려면 그 자세가 나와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활용하기 위해서 엠에스 조인트가 여기서 활용이 됐다. 자, 여기서 제가 조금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게 아까 세 개의 장갑이 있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좌우 장갑. 여기 지금 앞부분에 보면 갈라져 있기 때문에 좌우 장갑에 그 뒤쪽에 허벅지 외장이 이렇게 무릎을 구부릴 때 안으로 쏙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채용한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이게 훨씬 더 역동적인 자세를 취할 때 유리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무릎 아머가, 무릎이 원래는 장갑이 기존에 나왔었던 키트를 보면 이게 고정형이에요. 무릎을 들어 올린다거나 자세를 취할 때 보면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구부러지면서 밀려 올라가는 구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부자연스러웠던 걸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구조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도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세가 우리 인간들도 이렇게 좀 인체 구조가 이렇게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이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인체 구조에 맞게끔 이렇게 변형할 수 있다는 거 상당히 놀라운 것 같습니다. 과연 그 에이치지 더블오와 어떠한 차이를 보일지 궁금합니다. 네, 그 다음에 가슴에서 허리까지 여러 단계가 가동한다. 예, 둘째, 고관절에서 슬라이딩 기구를 통해서 골반이 앞으로 빠져주면서 허리 front armor를 들어올리고, 사실은 알지 하이뉴 같은 경우는 front armor를 옆으로 빼야 됐잖아요. 얘는 그 스커트를 들어 올리면서 다리를 걷어 올릴 수 있는 구조가 가능하다. 이게 지금 봐도 사진상으로 허리가 구부러지고 그 다음에 스커트가 그 사이 중간에 껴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모습은 상당히 가동성에 역점을 두고 만들었다, 이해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부속품으로는 갓 슬래시 두 개, 핸드 부품 한 개, 일륜 이펙트 연결용 조인트 한 개, PET 시트 일륜 이펙트 한 개, realistic decal이 있는데 이미지에서 볼 때 갓 핀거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모아진 듯한 모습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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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잘 안 되네. 요거 하려면 갓 핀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안 나와요. 설마 별매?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하여튼간 이게 좀 그래요. 이게 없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왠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살짝 들어서.
자, 여기까지 반다이에서 소개한 알지 갓건담의 정보들을 쭉 알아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가동과 관련된 특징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뒤를 이어서는 건담 일 타 강사 박박사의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핵심 내용만 편집한 편집본이며 그 외에 외형 비교나 특징 해설 등 더 디테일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박박사의 갓건담 라이브 강의 풀영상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보시죠.
유월달 발매 예정인 갓건담을 미리 저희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과연 그 하이뉴 이후 갓건담은 얼마나 좋은 키트로 발매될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일본어로 되어 있는 부분 한번 좀 얘기를 해보면요. 이 인체 구조를 참고해서 인간에게 가장 가까운 움직임을 보이고 최고봉의 가동성을 보인다. 그리고 그 가동성에 해당되는 부품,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아까 부품 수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조금 전에도 가동성에 대해서 역대급이라는 느낌을 받게끔 지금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가동성은 부품 수와 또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품 수를 한 번씩 살펴보고 싶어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알지 퍼스트 건담 부품 수는 이백육십팔 개 정도 됩니다. 제가 숫자를 일일이 헤아리는데 오차가 한두 개씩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략 이 정도 된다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드 프레임이 이천십오 년 발매되는데 그게 백칠십구 개예요. 어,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리고 사자비가 부품수가 삼백육십육 개, 그리고 톨기스가 이백오십일 개네요. 그리고 뉴건담이 이게 좀 사이즈가 좀 크죠. 뉴건담 설정이 이십이 미터니까 다른 키트들에 비해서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삼백팔십사 개, 그리고 윙건담이 얘는 또 설정이 작죠. 갓건담보다 삼십 센티미터 작습니다. 윙건담은 부품수 삼백육 개. 사실 이거 나올 때 어, 키트가 상당히 괜찮았어요. 원래 설정으로 따지자면 십육 미터 삼십 센티미터를 백사십사분의 일로 하면 설정상 크기는 십일 점 삼이 센티미터 해야 됩니다. 근데 재보니까 십이 점 오 센티미터더라고요. 조금 더 키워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하이뉴 건담 나올 때는 부품수가 사백구십육 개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좀 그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봐 주세요. 뉴건담하고 하이뉴 건담의 과거 엠지로 나올 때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뉴건담이 나올 때 부품수가 오백구십 개였어요. 원래 뉴건담이 하이뉴보다 설정이 이 미터 크잖아요. 하이뉴 건담이 부품수가 그때 당시 엠지로 이 년 후에 발매될 때 오백삼십 개입니다. 이게 그 크기가 어느 정도 반영된 현실적인 부품수라고 보면 되죠. 근데 알지에서는 뭔가 큰 변화가 있습니다. 뉴건담이 이천십구 년도에 삼백팔십사 개의 부품으로 발매가 됐고 이 키트가 상당히 훌륭하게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키트가 됐었죠. 근데 이 년 후 하이뉴가 이번에 발매되면서 부품수가 무려 사백구십육 개, 거의 엠지에 육박하는 부품수로 바뀌었습니다.
닉니님 슈퍼채팅 천원 감사합니다.
이게 하이뉴가 역대급으로 칭찬받는 이유 중에 과연 부품수가 무관하냐? 아닙니다. 이 부품수가 많아진 만큼 그만큼 훨씬 더 개선이 됐다라는 걸 이런 부품수에서 어느 정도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갓건담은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 그걸 알기 위해서는 지금 High Resolution하고 비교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High Resolution하고 지금 요번에 알지 갓건담을 이미지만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보죠. 장단지 옆부분을 보면 여기 이 부분이 기존의 High Resolution하고 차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부품이 뭔가 색분할된 것이 하나 늘었죠. 그리고 무릎 쪽 보시면 무릎 삼 단에 색분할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어깨 장갑 같은 경우도 보면 요게 원래 하나의 부품으로 연결돼서 앞뒤로 붙이는 구조였어요. 근데 여기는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도 붙이는 구조가 아니라 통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것이 통짜, 그리고 위에 게 통짜. 그래서 두 개가 부품수의 차이는 없을지라도 부품의 변화가 좀 온 부분이 느껴지고요. 뒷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뒷부분은 리어 스커트 부분이 지금 내부 프레임, 안쪽 프레임 위에 파란색으로 붙이는 구조로 High Resolution이 나와 있는가 하면 요번에 것은 부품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쪽에 하나, 안쪽에 하나 덧붙이는 식으로 부품이 지금 더 분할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어 렌더 쪽 보면 코어 렌더의 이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는 핀이 가동할 수 있는 축이 없죠. 근데 여기는 가동할 수 있는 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관련된 부품이 한두 개 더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쪽도 보면 이 High Resolution은 그 앞뒤로 장갑을 붙이고 좌우로 또 작은 부품들이 붙이는 식으로 해서 허벅지 외장이 내장으로 되어 있는데 반해서 얘는 허벅지 장갑이 좌우로 붙이고 뒤쪽에 하나 붙이는 식으로 해서 세 장 정도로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부품의 차이가 있을 것 같고, 팔 쪽을 보시면 이게 장갑이 이 팔뚝 하나에 여러 개의 부품이 붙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얘는 팔뚝이 아마도 지금 모르긴 하되 두 장으로 구분되고 그 위에 어깨 쪽 부품이 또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부품의 또 변화가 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지금 색깔이 다르죠. 이건 내부 프레임으로 그대로 재현이 될지 외장처럼 색깔이 다른 다크 그레이로 붙을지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품 구성의 차이점이 보일 것 같은데 어느 부분은 늘어나고 어느 부분은 줄어들고 하는 것들을 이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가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음 한번 보실까요?
그래서 지금 하이뉴 건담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데 바로 body frame의 그 개수가 몇 개일지를 한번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뉴 건담 내부 프레임, 그 body frame에 대한 부품수 내부 프레임을 보니까 대략 백 개 나옵니다. 그리고 윙 건담도 혹시나 해서 아무래도 사이즈가 비슷하니까 윙 건담을 어떨까 보니까 역시 그것도 내부 프레임 body가 백 개 정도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지금 추세가 윙 건담도 그랬고 하이뉴도 그랬고 결국엔 갓건담도 부품수 내부 프레임은 아마도 백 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high resolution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 아까 외장을 좀 검토해 봤잖아요. 바로 외장 부품수가 아까 이백이십구 개라고 했죠. 거기에 완성 프레임에 붙어있는 부품수가 대략 열 개 남짓. 그래서 다 합치면 외부 장갑이 이백사십 개인데 high resolution 갓건담의 외장과 알지 갓건담의 외장은 큰 차이를 보지 않거나 다소 많을 것 같다라고 사실 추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부품수는 삼백사십 개에서 삼백오십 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제가 꽤 많은 시간을 해나가면서 왜 부품수를 이렇게 열심히 얘기했느냐, 바로 이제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부품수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요. 지금 윙건담하고 사이즈가 비슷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얘가 가동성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바로 그 가동을 하기에 용이한 부품들을 세분화하고 쪼개다 보면 부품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그런 차이로 인해서 어, 상당히 부품이 많아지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박스 규격이요, 이 갓건담은 이 퍼스트 건담과 거의 같이 나올 겁니다. 그것과 같은 박스 규격으로 나오는데 윙건담은 좀 다르죠. 얘는 삼백십에 이백에 구십입니다. 그러니까 윙건담은 왜 박스가 크고 얘는 왜 작아? 부품은 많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바로 거기서도 유추할 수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박스가 더 작아졌어. 어, 그럼 부품이 작다는 얘기잖아요. 부품이 작으니까 박스가 작아지겠지. 그리고 부품은 많아. 더 작게 쪼개놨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어, 원래 설정이 작으니까 박스 규격은 더 크지 않지만 부품은 더 많다. 그러니까 가동성을 이거로 봐서 충분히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다. 얼마나 좋아질지. 자, 이제는 저희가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년 알지 퍼스트 건담 이후 가장 가동성이 뛰어난 건담이 이제 탄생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디자인적 요소도 그렇고 그 전에 가동성에 대한 부분도 부품 수를 통해서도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가동성이 뛰어난 건담으로 탄생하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알지 윙건담, 그리고 알지 하이뉴 건담, 그리고 high resolution 갓건담 부품으로 예상한 알지 갓건담의 예상 부품 수는 대략 삼백사십 개, 삼백오십 개 정도일 것으로 추정이 된다. 이건 추정입니다. 확정이 아니에요. 그냥 예상해 본 겁니다. 그리고 요즘 추세를 볼 때 설정보다 다소 크게 나올 것으로 생각된다. 지금 십 년 전에 나왔던 에이치지가 이게 지금 십삼 점 오 센티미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적게 나온 게 아니에요. 지금 윙건담으로 볼 때는 십이 점 아까 오 센티미터였잖아요. 어, 그보다 더 확연히 크기는 좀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에이치지처럼 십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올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 십삼 센티미터 정도에서 머무르지 않을까, 에이치지보다는 좀 작게 나오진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사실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추세가 그렇듯이 좀 크게 나오는 걸 예상해보고요. 기대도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발매 예정인 알지 갓건담을 미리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셨는지 무척 궁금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아쉬움 또 걱정이 있다면 지금 키트들이 생산되면서 조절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예상하건대 그 쉽게 품절이 되고 또 구하기 어려운 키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예약하는 곳이 있다면 서둘러서 예약하시고 일찌감치 구입하시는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징이 있다면 유월 말고 칠월에도 연이어서 발매를 합니다. 그래서 어, 한 달 또는 한 달 반 정도 기다리면 못 가신 분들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많이 참여해 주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